이상민 69억 빚 갚고 룰라에 거하게 한턱. 룰라 출신 이상민이 20년 만에 멤버들에게 한턱을 낸 사실이 공개됐습니다. 6월 7일 방송된 아는 형님 485회에서는 이상민 결혼 피로연 특집이 이루어졌죠. 이날 피로연에 하객으로 참석한 채리나, 김지연은 빚을 다 갚은 이상민과 해외여행을 간 게 사실이냐는 질문을 받았는데요. 이에 해외가 아니라 여수 국내 여행이었다고 해명한 채리나는 공연이 잡혀 있었다. 오빠가 원래는 일에 치여서 잠도 못 자 당일치기로 다녀왔는데 그날따라 전날 가자고 리드를 하더라. 댄서들도 다 불렀다고 회상했습니다. 이어 공연하고 저녁을 맛있는 걸 먹는데 오빠가 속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이다. 그때 결혼하고 싶은 얘기, 가정을 꾸리고 싶은 얘기를 했다며 빚 다 갚을 때라서 처음으로 우리에게 거하게 맛있는 걸 사줬다고 말했습니다. 서장훈은 빚 다 갚으면 안 된다. 빚 갚으니까 자꾸 또라며 이상민의 커진 씀씀이를 지적했는데요. 이에 몇십 년 만에 얻어먹었다며 발끈한 채리나는 빚지기 전에 내가 막내로 들어가서 엄청 사랑을 많이 줬다. 오빠가 원래 잘 쓰는 사람인데 고난이 있었지 않냐. 그 이후 처음 사준 밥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.